미안하다고. 알았어. 뭘 어떻게 해. 물 안 닿게 잘 씻으면 되지. 할 수 있어. 싫어. 진짜 싫어. 나 네 보디가드지 네 집사 아니거든? 아무것도 안 해. 같이 놀자. 난 이따 씻는다니까. 차가워. 이번 주 토요일에 만나보려고. 너 과외하고 있을 때 갔다 올게. 네가 연애하라며. 그럼 좋지. 별로 안 고맙거든. 야, 손 조심해. 나는 너에게서 시선을 떼선 안 된다. 내가 눈을 감고 싶을 때도 그래선 안 된다. 도망치고 싶다. 이렇게 하면 돼? 설렜냐고. 이런 것 좀 그만해. 자극 좀 그만하라고. 응. 잘 먹으면 보기 좋잖아. 이것도 좀 더 먹어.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경호원 같은 거야. 태주 집에 살면서 생활비랑 이것저것 받고 있거든. 정확히는 주종관계야. 뭐 그냥? 나 너 좋아하고 싶어. 내가 부탁했잖아. 미안해. 빨리 들어가자. 수업해야지. 그니까 말이야.
여기서 하자고? 한판 하자는 거 아니야? 여기서 말고 밤에 도장 가서 하자. 야, 일어나.
애들 보겠다. 가자. 그러게 왜 그랬어? 너 진짜 네 멋대로구나. 내가 떠나면 누가 손해 같냐? 넌 내 평생 돈줄이니까 너도 내 손해라고 생각하겠지. 근데 아니야. 난 네가 없어도 살 수 있는데 넌 못 살잖아. 들을 거면 이거 다 알고 들어. 나는 십오 년 동안 네가 일본에 가 있었던 그 일주일이 가장 자유롭고 행복했어. 저는 이길 수 없는 거 알아요. 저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지만 회장님은 모든 걸 다 가지셨으니까요. 오 분만 얘기하러 왔어요. 그래도 십오 년을 붙어 있었는데 오 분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. 몰라서 물어? 미안해.
언제부턴지 모르겠는데 계속 안고 싶었어. 좋아해. 다시 볼 수 있겠지?